음.
누군지 찾으셨죠?
보세요. 이렇게 턱 부분도 가짜는
아, 아, 모야모야 패밀리. 모야모야 패밀리 친구들 안녕. 모야모야 패밀리의 뭐야? 유나예요. 오늘은 내가 안 가고 싶은데.
가짜야. 응?
Fake. 나 안 가고 싶은데.
Fake? 아, 이 문방구에서 샀는데 fake가 나왔어요. 어쩐지 가격이 싸더라.
Guys, never, never, ever don't buy this. 와, 돈 너무 비싸다, 세뱃돈. 와, 와,
문구점에서 사는 거는 진짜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마트에서 사면 가격이 만 육천오백 원? 뭐, 하여튼 그 정도 됐던 거, 그치?
응.
만, 만 오천 원이 넘어가는 가격인데, 이게 문구점에서 만 원에 팔았거든요.
이거 가짜야. 이거 가짜야.
수상, 이모가 그래서 수상하다고 했는데, 역시 가짜였어요. 문구점에서 사지 마세요.
얘 봐봐.
가까이 fake와 진짜를 비교해 드릴게요. 음, 이거, 요거는 진짜고, 요거는 fake예요.
안 가고 싶어, 얘, 얘 가짜야, 승희.
이거는 더 딱딱해요. 더 딱딱하고, 이게 훨씬 물렁물렁거려요.
얘 안 가고 싶어. 얘 승희, 얘 가짜라고.
그리고 얘는 줄무늬가 더 촘촘하고 얘는 안 촘촘하고 크기가 얘가 더 작아요.
이렇게 돼 있고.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음, 보세요.
누군지 찾으셨죠?
이렇게 턱 부분도 가짜는 좀 진짜와 좀 다르죠?
그, 그러면서 막, 막 이, 이, 이 매끈하지도 않고.
예, 매끈하지가, 매끈하지가 않고, 옷도 이거는 좀 굉장히 힘이 있는데 이거 가짜는 힘이 좀 없어요.
그러고, 액세서리를 또 보여드릴게요.
어.
한 방에
예, 얼굴이 좀 더 하얗고,
좀 더 할머니 같아요.
어, 그리고 얘가 조금 더 딱딱해요.
응.
그리고 액세서리도,
액세서리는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 원래. 어, 쪽쪽.
어, 액세서리도 조금 더 딱딱, 전체적으로 딱딱하네.
이, 이렇게, 이렇게. 이, 이렇게 액세서리가 얘, 얘, 얘는 이게 많은데, 얘랑 얘네들 봐보세요.
어.
이런, 이런 액세서리.
아, 얘가 가짜인 거를 좀 위로해주기 위해서 액세서리가 많아요.
어디 내가 이거 뜯어볼게. 그래갖고야, 만 원이 얼마나 비싼 돈인데. 음, 나 문방구 나빠.
쟤는, 쟤는 마냥 즐거운데요?
어?
쟤 마냥 즐거운데요?
음, 이거 많으면 이걸로 한 번은 못 떨어. 그냥 이거 눈만. 여러분, 오늘 페이크가 한 개 나왔지만 뭐 페이크 제품은 안 만들었으면 좋겠고, 그러고 나중에 진짜 엘오엘 사가지고 <laughs> 이마트에서 그래가지고 한번 다시 찍을게요.
음. 네, 오늘, 오늘은 아쉽게도, 어, 새로운 제품을 뜯어서 재밌게 찍으려고 그랬는데 페이크가 나와서 기분을 다 망쳤어요. 이렇게 페이크는 안 만들어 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이렇게 해서, 어, 나쁜 통로로 이렇게 팔면 엘오엘을 정말 만든 사람이 슬프잖아요. 네, 어쨌든 오늘 페이크를 발견하는, 어, 엄청난 일을 경험했습니다.
아니, 그래도 페이크도 구하기 힘든 건데 뭐.
네, 어쨌든 페이크는 만들지 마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엘오엘은 사랑이에요.
안녕! 여러분,
아니요, 누구야?
뭔가 이상하다 그랬어요, 여기.
오늘 엘오엘 재밌었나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엘오엑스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
바이바이!
구독과 좋아요, 아예 바탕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